컨페티 터지나요? 오케이. 자, 우리 오늘 우리 여러분들 많이 잘 알죠? 선한 사마리아인? 네, 우리 우선은 본문을 함께 읽으면서 어, 본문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한 절 읽고 우리 친구들이 한 절 읽을게요. 시작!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서 예수를 시험하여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 사랑하여라 하였고 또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대답이 옳다. 그대로 행하여라. 그러면 살 것이다.
그런데 그 율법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께 말하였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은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 두고 갔다.
마침 어떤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이르러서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다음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어서 여관 주인에게 주고 말하기를 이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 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하여라. 네, 이게 오늘의 본문이에요. 이 본문을 보면 우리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왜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하셨나요? 바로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했잖아요. 네 이웃이, 아, 제 이웃이 누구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예수님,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셨는데 제 이웃은 누구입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근데 그 뜻이 사실은 속에 어떤 뜻이 있었냐면 예수님, 예수님께서 제 이웃이 누구인지 말씀해 주시면 바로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뜻이 이 질문 속에는 숨어있는 뜻이에요. 하지만 율법교사는 자신이 사람들 앞에서 좀 착해 보이려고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한 거였어요. 왜냐하면 율법교사가 처음에 이렇게 말한 것처럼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오, 역시 우리 율법교사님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걸 기뻐하시는구만. 와, 역시 사랑하는 사람을 바로 찾고 바로 사랑하시려고 하시나 보다 라고 생각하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나를 착한 사람으로 보겠지? 이러면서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을 한 거였어요. 겉과 속이 다른 그런 사람이었죠. 우리도 때로는 율법교사처럼 사람들 앞에서 좀 착해 보이고 싶어 할 경우가 있어요. 때로는 다른 사람보다 약간 어, 좋은 사람처럼 보이기를 원해요. 율법교사는 약간은 다르지만 우리도 다른 사람 앞에서 착해 보이고 싶어서 속으로는 이렇게 나쁜 이렇게 마음을 생각을 품더라도 겉으로는 저렇게 웃으면서 착하게 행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위선이라고 하세요. 겉으로만, 속으로는 나쁜 생각하면서 겉으로만 착한 행동을 하는 것. 예를 들면 우리가 친구한테 이야, 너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했어? 야, 너 되게 멋지다. 와, 축하해. 잘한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속으로는 아, 잘난 척 하기는 진짜. 왜 쟤가 저렇게 잘 된 거지? 아, 화나네. 아, 짜증나. 에이, 망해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겉으로만 아, 막 이렇게 착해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 또는 선생님한테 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역시 선생님이 최고예요. 우리 친구들이 많이 있고 선생님이 보고 있으니까 착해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말을 하면서 속으로는 아, 아 진짜 하기 싫어. 아, 왜 이런 걸 시키는 거야. 아, 선생님 짜증나. 이렇게 속으로는 생각하면서 겉으로는 사람들 앞에서 착해 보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선생님, 아니 그러면 어떡해요? 그럼 진짜로 이런 상황들이 왔을 때 진짜 겉, 속으로, 속으로 생각하지 말고 겉으로 다 말해요? 선생님이 막 친구가 막 뭘 잘해. 그러면 야, 아, 잘난 척하지 마. 아, 왜, 야, 니만 잘하냐? 나도 잘해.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선생님이 뭐 시켰는데 하기 싫으면 그냥 아, 진짜 선생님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아, 짜증나요. 하지 마세요. 안 해요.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아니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마음속에 우리가 이렇게 나쁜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마음이 들 때 그 마음 자체를 예수님께 진짜 말씀드리고 바꿔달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착하게 하는 거죠. 나쁜 마음을 그냥 가지고 바꿀 생각을 안 하고 다른 사람한테 내가 착해 보이고 싶어서 다른 사람에게 착하게 대하는 거는 우리가 위선이에요. 그거는 잘못된 거야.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나쁜 마음이 품어져요. 막 나도 모르게 나쁜 마음이 품어지는 거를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기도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착하게 대하려고, 아, 이렇게 나쁜 마음 품으면 안 돼. 그래도 이렇게 사랑해야지 라고 착하게 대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사랑이에요. 위선과 사랑은 완전히 다르죠. 우리가 밑에 이 사랑으로 노력했을 때 정말로 우리 나쁜 마음이 바뀌고 착하게 말하고 행동했던 것들이 점점 진짜로 진심으로 바뀔 거예요. 우리 다시 돌아와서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살펴볼게요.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에는 등장인물이 네 명이 나와요. 첫 번째, 우리 강도를 만난 사람. 어, 너무 하, 하얗네. 그리고 제사장, 우리 지, 길을 가 지나가던 제사장 기억하죠?
강도.
그리고 또 누가 있죠?
강도요.
우리 강도도 있고 또 지나가는 레위, 아, 어, 제사장과 레위인, 그리고 마지막에
그 선한 사람 사마리아.
사마리아인, 이렇게 등장인물이 네 명이 있어요.
강도 왜 안 나와요?
강도는, 강도는, 어, 선생님이 약간 생략을 했네요. 미안. 자, 그러면 우리 한 명씩 좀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우리 강도 만난 사람은 일단 지나가고 제사장부터, 제사장부터 살펴볼게요. 우리 제사장이 어떤 사람이냐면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어, 유대인들을 지도하는 사람이에요.
레위인이에요.
유대인들한테 가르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한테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말하고 전파하는 사람이에요. 맞죠? 근데 오히려 이 사람은, 이 제사장은 당연히 그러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줄 것 같잖아요. 근데 그냥 피해서 지나갔어요.
나쁜
사랑을 말로만 하고 행동으로는 실천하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맞죠? 그리고 또 레위인이 있어요. 레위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혹시 레위인은 어떤 사람인지 아는 사람? 어렵죠. 레위인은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봉사하는 사람이에요.
아론의 자손이.
그죠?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고 성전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 레위인도 그러면 다친 사람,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줄 수 있지 않았을까? 근데 레위인은 오히려 이 길에서, 길에서 아무도 없었잖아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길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성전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보고 사람들이 다 지켜보고 있잖아. 그리고 사람들도 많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손쉽게 더 오히려 잘 보이고 싶어서 했다면 아무도 없는 길가에 넘어져 있는 강도 만난 사람은 보고서는 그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의 사마리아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말보다는 행동으로 바로 사랑을 실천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아무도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한 사람이죠. 정리해보자면 제사장은 사랑을 행동으로 실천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레위인은 아무도 없는 곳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아무도 안 본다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사마리아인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행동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아무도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을, 일을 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이 세 명의 사람 중에 어떤 사람처럼 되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는 사마리아인처럼 행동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그리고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예를 들면 쓰레기를 줍거나 아니면 무단횡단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정리해 볼게요. 우리 처음에 율법교사 이야기를 통해서 아, 우리는 겉과 속이 다르면 안 되겠다. 기도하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겠다. 그렇게 노력해야지 라는 걸 배울 수 있었고, 우리 제사장을 통해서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사랑을 실천해야겠다 라고 배울 수 있었고, 세 번째로는 아무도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자라는 것을 교훈으로 받을 수 있었어요. 우리 분반 시간에 함께 나누어 볼 거예요. 첫 번째로는 사랑하고 싶은 사람 혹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사랑을 행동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아무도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했던 경험이 있다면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해요. 네, 이상으로 말씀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